영화잡학사전입니다. 육 년 만에 스튜디오 지브리가 신작으로 돌아옵니다. 미야자키 하야오의 은퇴 선언과 제작팀 해산으로 스튜디오 지브리의 작품은 더 이상 못 보는 듯 싶었으나 아야와 마녀로 다시 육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유월로 국내 개봉이 결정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브리 신작 아야와 마녀에 대해 파헤쳐보며 은퇴한 줄 알았던 미야자키 하야오의 최근 소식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야와 마녀는 스튜디오 지브리의 첫 쓰리디 애니메이션 영화로 미야자키 고로가 연출을 맡았습니다. 미야자키 고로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듯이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애니메이션 감독 미야자키 하야오의 아들이죠. 그는 이번 작품이 세 번째 장편 연출인데요. 이천육 년 최악의 영화로 뽑혔던 게드전기로 감독 데뷔를 아주 호되게 치르고 이천십일 년 코쿠리코 언덕에서 발전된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버지의 작품들에 비해서는 한참 못 미친다는 반응을 받았습니다. 사실 그의 프로필을 잠시만 봐도 원래 그는 애니메이션과는 상관도 없는 인물이었죠. 조경에 관심이 많았던 그는 공원이나 정원을 설계하는 건설 컨설턴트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애니메이션계와는 상관없는 인물을 감독 자리에 앉혀놓은 건 스튜디오 지브리의 대표이사이자 프로듀서인 스즈키 토시오인데요. 게드전기 당시에 고로가 연출을 맡는 것에 대해 아버지인 하야오도 극구 반대하였지만 스즈키 토시오의 고집으로 고로가 연출을 맡았고 결과는 대참패였습니다. 일본의 치열한 애니메이션 바닥에서 애니메이션에 대한 경험 한 번 없는 인물이 지브리의 작품의 연출을 맡았다니 많은 사람들의 아니꼬운 시선이 하늘을 찔렀죠. 하지만 또 동시에 아무리 노력해도 끊임없이 아버지와 비교당하며 아버지의 그늘을 벗어날 수 없는 인물입니다. 그의 이번 작품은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기 위한 노력으로 보이는데요. 스튜디오 지브리의 작품들은 모두 씨지의 사용이 적고 손으로 그린 애니메이션이라고 잘 알려져 있죠. 그 덕에 잠깐만 봐도 지브리의 작품이라는 것을 알 정도로 그림체가 독창적이고 서정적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로가 이번 지브리 작품을 전체 다 씨지로 만든 것은 아버지와의 다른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하려는 노력이라고 합니다. 그는 이천십사 년 티비 애니메이션 산적의 딸 로냐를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공개하였는데요. 이는 지브리 작품이 아닌 외부 작품이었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이 그가 쓰리디 기술에 눈을 뜬 계기가 된 것 같네요. 아야와 마녀는 미야자키 하야오가 기획하고 여느 지브리 작품처럼 스즈키 토시오가 프로듀서를 맡았습니다. 그러나 고로 감독은 영화 기획 초반에만 하야오와 상의를 하고 영화 제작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이후에는 하야오와 다른 지브리의 베테랑 제작진과도 상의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유는 지브리 안에 씨지 애니메이션 제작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사람이 고로가 유일하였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고로 감독이 만든 작품 중 가장 주체적으로 완성된 작품인 것 같습니다. 영화가 완성되고 미야자키 하야오는 씨지 기술이 멋지게 잘 구현된 것 같다며 작품에 대한 자신감을 보였는데요. 이는 이례적인 일이기도 하죠. 그는 아들의 작품에 대해 항상 혹평을 해왔는데요. 이번엔 처음으로 고로 감독의 작품을 칭찬하였습니다.
이 영화는 이어위그와 마녀라는 다이애나 윈 존스의 책이 원작으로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이 엄청나게 애정하는 책이라고 합니다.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원작도 그녀가 쓴 책으로 스튜디오 지브리가 아주 사랑하는 영국 작가입니다. 음악은 코쿠리코 언덕에서의 사운드 트랙에 참여하였던 타케베 사토시가 맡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우리에게 지브리 음악으로 익숙한 조 히사이시의 서정적인 음악 색깔과는 달라서 좀 아쉬웠습니다. 아야와 마녀는 마녀에게 입양된 고아 아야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아야는 아기 때부터 보육원에서 자라 열 살이 된 어느 날 마법사 부부에게 입양됩니다. 미스테리한 저택에 발을 들이게 되고 자신을 입양한 벨라야가가 마녀라는 것을 알고 좋아합니다. 아야는 그녀에게 마법을 배울 생각에 설레지만 사실 마녀 벨라는 허드렛일을 시키기 위해 아야를 입양한 것인데요. 아야는 도마뱀 눈알새기, 쥐 뼈다귀 갈기 같은 힘든 잡일만 하게 되고 마녀 벨라는 마법을 가르쳐줄지언정 횡포만 부립니다. 그리하여 아야는 벨라를 골탕 먹이기 위해 그녀가 키우는 고양이와 한편을 먹고 특별한 마법을 시도합니다. 씨지로 된 쓰리디 그림체는 이전 지브리 작품들과는 많이 다르지만 여기저기서 익숙한 지브리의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지브리 영화의 필수 요소인 당돌하고 주체적인 여자아이 주인공의 조력자이자 방관자 역할로 고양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험상궂은 마법사들이 재미있는 그림을 연출하는데요. 아야와 마녀는 이천이십 년 칸 영화제에 지브리 영화 최초로 초청되었지만 코로나로 영화제가 취소되는 바람에 일본에서는 티비에 먼저 방영되고 북미는 에이치비오 맥스를 통해 공개되었는데요. 전반적인 평은 엇갈렸고 영화 평점을 매기는 웹사이트에서는 꽤 낮은 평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지브리의 워낙 두터운 셀 애니메이션 팬층 때문에 단지 쓰리디로 만들었다는 이유로 평점 테러나 비판을 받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서사 전개가 실망스럽다는 이야기도 있었고 그래도 연출은 괜찮았다는 평도 있었습니다. 국내 관객들에게는 어떤 반응을 얻을지 궁금해지네요. 항상 아들 작품에 부정적인 평을 하였지만 이번 작품에만 호평을 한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소식도 궁금해지는데요. 그는 아야와 마녀 원작에 대한 사랑이 워낙 깊어 원래는 본인이 직접 연출하고 싶었다고 하죠. 그러나 그의 차기작에 집중하기로 했답니다. 미야자키 하야오는 몇 번이나 은퇴 선언을 하며 팬들을 들었다 놨다 하였는데요. 이천십삼 년 바람이 분다 당시에도 은퇴를 암시하며 마지막 작품이라 여겼지만 그는 결국은 스튜디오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가 은퇴를 또 번복한 이유는 손자에게 남길 만한 자랑스러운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라고 밝혔는데요. 미야자키 고로는 아버지가 은퇴 후에 평범한 삶을 스스로 견디지 못해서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결국 복귀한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마치 아버지의 말을 정정하는 듯하는 재미있는 발언입니다. 하야오가 작업하고 있는 작품은 그대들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장편 애니메이션으로 소설이 원작입니다.
이 작품은 지브리 역사상 최대 규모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미야자키 하야오의 팔십 세 나이를 고려했을 때 이 영화가 진짜 마지막 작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듀서 스즈키 토시오는 여태 작품들 중 처음으로 구체적인 데드라인 없이 제작하는 영화라고 밝히며 영화가 완벽하게 완성될 때까지 시간을 무제한으로 소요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과거 미야자키 하야오는 한 달에 십 분 정도의 애니메이션 분량을 작업했다면 현재 작품은 한 달에 일 분꼴로 제작 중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최소 이 년은 더 있어야 한다고 하네요. 얼마나 대작이 나올지 설렘과 걱정이 동시에 드는 소식입니다. 이상으로 지브리 신작 아야와 마녀 그리고 미야자키 하야오의 최근 소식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쓰리디로 만든 지브리 첫 애니메이션 어떠신가요?